자, 혜택 6가지 중요한 부분을 짧고 간단 명료하게 드리는 것으로 정했다. 이렇게 신청해 주시고 참여 확정되신 분들께 제가 드리는 6가지 혜택입니다. 아마 과거에도 이런 혜택이 없었고 미래도 아마 없을 겁니다. 얼마 전에 구독자 25,000분 관련돼서 어떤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제 나름대로 고민도 해보고 커뮤니티에도 한번 올렸습니다. 그래서 미혼 남녀분들, 그러니까 결혼 안 하신 분들이죠. 이런 분들을 모여서 책도 한번 읽어보고 또 결혼 관련돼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한번 해보고, 또 재테크 투자 관련돼서 또 어떤 생각들이 있으신가, 또 재테크 투자 관련돼서 생각이 조금이라도 이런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이 아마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 나름대로는 재테크 마인드가 어느 정도 세팅된 미혼 남녀들의 독서 모임 겸 티미팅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번 해볼까 이렇게 커뮤니티에 제가 이렇게 막 투표도 올려보고 여러 가지 어떻게 할 방안을 막 생각해 봤습니다. 저 또한 많은 우려, 두려움, 또 현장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 좋은 급매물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막 저평가 맞나, 제대로 샀나, 오를까 말까, 이게 정말 제대로 하는 게 맞나 안 맞나 막 이런 두려움 있잖아요. 이런 두려움 이상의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큰, 왜 그러냐면 뭐 좀 이상하게 좀 또라이 같은 놈들 나오는 거 아닌가, 속된 말로 웃자고 한 소리고요. 가장 큰 것은 재테크 투자 관련돼 가지고 관심 있는 미혼분들인데 댓글에도 많이 주셨죠. 남자들만 막 득실득실 되는 거 아닌가. 여성분들이 상대적으로 제 채널을 이렇게 쭉 분석해봐도 2030 여성분들의 이렇게 구독하시는 비율이 적거든요. 거의 다 남자 아니면 결혼하신 기혼자분들이 대부분이고, 그래서 과연 이 프로젝트 이벤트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상처뿐인 저만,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를 입어서 회복 불가능 상태로 빠지는 게 아닌가. 하지만 제 성격이 또 좀 그렇습니다. 지랄 같아가지고 희한한 성격입니다. 일단 생각한 것은 한번 해보자, 뭐 도전 한번 해보자 이런 주의라서 열심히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남자들만 지원했다 그러면 뭐 없던 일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인생 뭐 있습니까? 자, 재테크 투자 이렇게 관련돼서 내가 좀 마인드 세팅이 돼 있다. 근데 그런 사람들 내 주변에 만나기 좀 힘들어. 그래서 미혼 남녀들이 모이면 무슨 대화를 할까? 저도 궁금하고, 그래도 재테크 투자 뭐 부동산 채널인데 여기서 또 그런 생각이 맞는 분들, 그런 마인드가 맞는 분들, 선남선녀가 또 만나게 해주고 또 결혼까지 가면 와, 이런 unbelievable한, 와, 이거 뭐 채널 떡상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영상을 찍겠다는 말이 아니고 겸사겸사죠. 요즘에 또 뭐 상대 배우자를 결혼할 사람 어디서 만나야 될지 모르겠다. 그럼 여기서 만나야 되죠. 그래서 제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또 여러분들 특히 또 구독자 또는 뭐 제 지인분들 조언을 이렇게 막 들어봤습니다. 어찌하면 이 남자들, 이 시커먼 남자들 말고요, 여성분들의 참여를 좀 적극적으로 유도할까? 지금도 눈팅만 하고 계신 분들이 있겠죠? 댓글도 한 번도 안 쓰고 말이죠. 할 수 없습니다. 자, 모든 걸 내려놓고 제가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조언도 들어보고 저름나름 막 찾아도 보고 어떻게 하면 미혼 여성분들의 참여를 이끌어 볼 것인가. 자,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걸 다 오픈하고 다 주자. 자, 정신 승리하는 것으로 그러면 무언가 긍정적 피드백이 오지 않을까라는 이런 혼자만의 망상과 행복이라는 돌려보면서, 자, 혜택 6가지.
중요한 부분을 짧고 간단 명료하게 드리는 것으로 정했다. 이렇게 신청해 주시고 참여가 확정되신 분들께 제가 드리는 6가지 혜택입니다. 아마 과거에도 이런 혜택이 없었고 미래도 아마 없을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인연이겠죠. 평생 나와 이렇게 뭐 같이 갈 수 있는 동반자, 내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이런 자리. 이게 본질입니다. 평생 인연을 만날 수도 있다. 말 다 했죠 뭐. 그것도 재테크 투자 부동산 쪽에 관심이 맞아서 마인드가 맞는 분들 만나기 너무너무 힘든데 여기 오신 분들은 최소한 그 정도는 기본 장착이 돼 있다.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말씀드렸죠. 독서 모임입니다. 독서. 대한민국 뭐 성인들이 1년에 책 2권을 읽는다, 뭐 3권 읽는다 이래 통계적으로 통탄을 금할 길이 없는데 책 한 권을 완전히 완독, 독파, 빡세게 독서를 하고 읽고 서로 토론하고 인사이트를 나누면서 서로 같이 성장하는 이런 자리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반드시 나와서 나와 책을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독서 관련돼서 어떤 책을 정할 건지도 추후에 제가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투자 재테크 관련돼 가지고 특히 20대, 30대 미혼자분들이 잘 모를 수 있죠. 그래서 아, 나 불인인데 잘 모르는데 이런 분들이 뭐 본인 나름대로 적어오신 이런 Q&A 시간, 질문사항이 있다 그러면 1대1로도 되고 아니면 거기서 모임 자리에서 그냥 1대 다로도 되고 제가 관련돼 가지고 제 아는 범위 내에서는 모두 다 오픈해서 드리고 제 아는 지식을 다 얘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세 번째고, 네 번째는 중요하죠. 재무상담입니다. 재무상담. 아, 나는 소비지출 패턴을 이렇게 전문가에게 좀 상담받아가지고 이렇게 1대1로 문제 좀 더 파악을 좀 해보고 개선 좀 더 피드백도 좀 해서 제 나름대로는 하나부터 열까지 해서 이분들의 정말 원하는 본인이 변화 의지가 있어야 되겠죠. 싹 다 뜯어줄 이런 제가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 정도 혜택, 아, 나 좀 변하고 싶어요. 아, 돈 좀 모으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의 재무 상담도 제가 해드리겠다. 제가 이런 건 정말 하지 않는데 단톡방 있죠. 카톡방. 카톡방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이번에 만약에 참여가 확정되시는 분들은, 그리고 내가 이렇게 뭐 만드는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목적이. 내가 돈 모으는 습관 한번 길러보고 싶습니다. 돈을 뭐 잘 모을 수 없어요. 직장인데 돈이 뭐 어디로 다 빠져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막상 혼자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아, 막 flex 하고 싶어요. Flex를 하고 싶다 그랬어? 일로 와봐. 잠깐만. 형이 팩폭으로 세게 하지는 않고 살살 같이 한번 해보자. 우리 돈 모으는 습관 한번 들여보자. 이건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 2023년도 목표로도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자. 으쌰으쌰 해보자. 같이 응원도 해주고 뭐 flex 해주려면 같이 머리끄댕이 좀 잡아가지고 야 다시 일로 와 해서 요런 멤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을 이렇게 모으기가 힘든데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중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하겠죠. 저와 평생 인연 다 중요하다 그러네. 하여튼간에 중요한 거는 이게 진짜 찐 핵심입니다. 제가 사람을 볼 때는 두 가지를 보는데 착하냐, 그리고 열심히 하려는 의지나 실행력이나 뭐 의지가 있느냐, 이런 것만 두 가지 보거든요. 특히 젊으신 분들 볼 때 옆에 둬도 제가 크게 해대지 않을 사람입니다. 저 같은 사람은요. 그래서 정말 정말 궁금하다. 다크호스 만나가지고 얘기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막 재테크 이런 거 너무 궁금하고 나 또 평생 대필도 만나야 되고 어디서 만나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책도 읽어보고 싶고 막 긍정적으로 막 해결할 막 이렇게 막 하려는 의지는 뿜뿜한데 방법을 모르겠다. 지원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일석육조입니다. 아, 또 말이 또 길어졌습니다. 연락 안 올까봐 또 남자들만 막 득실득실 막 메일 올까봐 막 걱정되는데 일단은 정확한 날짜 뭐 이런 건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았고 장소는 하지만 여기입니다. 대구에서 제가 운영하는 매장에서 아마 운영될 예정이고요. 일단은 위에 6가지 혜택 나는 참여해 볼랍니다. 나는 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적극적으로. 그런 분들은 제 메일을 여기다 띄울 테니까 메일로 참여 신청 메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발 남성분, 여성분들 제발 좀 비슷비슷하게 좀 오셨으면 좋겠고, 주변에 또 이런 사람 있죠. 아, 또 내 딸내미, 내 자녀, 그리고 내 후배가, 내 동생이, 내 언니가, 내 누나가 어떻게든 이렇게 좀 참한데 좀 만날 방법이 일단 여기 한번 왔다가 잘 안 되면 그때 이제 결혼정보회사 뭐 듀오나 이런 데 가시면 되겠죠. 마인드가 비슷한 공통점이 하나라도 있는 분들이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메일 보내실 때는요, 본인 성함 소개를 해주셔야 되겠죠. 성함, 연락처, 나이, 사시는 곳, 하시는 일, 그 다음에 여기 독서 모임 미혼 남녀 팀미팅에 참여하고 싶은 사유, 요 정도 간단하게 적으셔가지고 저에게 이렇게 주시면, 메일을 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릴 예정이고요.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적정 인원이 모였다 싶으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공지를 하든지 또는 커뮤니티 통해서 공지를 하든지 공유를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그분들끼리 별도적으로 제가 해서 최종적으로 모임 날짜를 정할 계획이고 또 독서할 그 책도 정할 계획입니다. 늦어도 올해 안에 모든 것을 제가 다 해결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궁금한 사항이나 또 질문사항, 댓글 메일 통해서 적어주시면 제가 PDF로 다 이렇게 댓글 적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니 도대체 다크호스 이런 걸 도대체 너 왜 하냐? 노리는 게 뭐냐? 자, 제가 원래 이런 걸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또 기획하고 또 해보는 걸 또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래야지만 참 나쁘게 얘기하면 강박에 이런 병이 있거든요. <laughs> 이런 걸 해봐야 되는 사람. 그래서 저 또한 요즘 젊은 분들의 또 이렇게 다들 모여가 또 제 지인, 제 또래가 아니고 젊으신 분들 얘기를 또 한번 들어보고 싶고 생각도 한번 들어보고 싶고 또 컨텐츠에 제 나름대로 확장성이라고 또 생각해 주시고, 이번에 또 오시는 분들은 참가비 이런 거 없습니다. 모든 것을 제가 음료나 다가나 먹을 거 제가 다 준비를 할 예정이지만, 책은 본인들이 사야 되겠죠. 본인이 책을 사가지고 읽어오셔야 되는 거죠. 자, 이제 좀 변해보자. 이제 좀 제대로 좀 해보자 하시는 분들, 의지가 있는 분들은 용기 내서 신청을 주십시오. 그리고 미혼 여부 있잖아요. 미혼 여부를 확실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모임에 참여가 확정되신 분들은 제가 나중에 별도로 뭐 이렇게 서류 있잖아요. 미혼인 걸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가족관계 증명서나 등본 이런 거를 제가 별도로 그분께는 요청할 예정이죠. 그러니까 이래야지만 서로 믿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 예정이니까 많은 분들의 뭐 응원, 많은 분들의 관심, 제 영상도 많은 분들 통해서 또 이렇게 공지도 해주시고 영상 공유도 해주시고 해주셨으면 감사드립니다. 참고로 제가 대학교 때도 엄청나게 많은 미팅이나 소개팅을 주선을 많이 해본 경험자로서 어떻게 하면 제가 즐겁게 이렇게 상호 보완하면서 재미와 웃음과 또 정보성과 같이 잘할 수 있는 이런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많은 많은 분들의 이런 참여와 이런 응원 댓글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25,000분 구독자 이벤트를 어떤 걸 해볼까 생각하다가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한번 방향성을 정해봤고요. 관련돼가지고 주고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자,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오늘은 많은 분들께 정말 이렇게 응원 메시지나 이렇게 신청 영상이나 이런 신청 댓글이 많이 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지막 바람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